네, 안녕하십니까.
예, 김문수 승리 캠프의 정책총괄본부장 맡고 있는 박수영 국회의원입니다. 매일 아침 9시 꽃꽃문수의 아침 9시라는 제목으로 정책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청년을 위한 3대 주거정책에 관해서 김문수 후보님께서 직접 발표하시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비도 오는데 일찍 나와주신 기자 여러분들, 언론인 여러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청년 공약 또 부동산 공약은 주요 내용을 모두 우리 박수영 정책본부장님께서 다 개발하시고 완성을 해주셨습니다. 감사를 드리고요. 상세한 것은 우리 여기 와 계시는 박수영 의원님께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청년의 삶을 바꾸지 않고는 대한민국의 미래도 바꿀 수 없습니다. 대학 입학부터 취업, 결혼, 출산까지 이어지는 청년의 인생 전 과정에서 이 주거, 집 문제는 가장 기본이자 절박한 문제입니다. 이에 청년 부동산 문제를 책임지는 3대 공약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가 대학가 반값 월세존 지정입니다. 이 대학가 주변에 원룸촌이 많이 있는데 대학가 기숙사 수용률은 18%고 이 원룸촌을 반값 월세존으로 지정해, 그 구역으로 지정을 해서 용적률과 건폐율을 완화해가지고 용적률, 건폐율을 완화를 해서 민간 원룸주택이 반값에 아주 용적률과 건폐율을 높여가지고 반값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자율성도 살리고 또 대학생 부담을 줄이고 임대인은, 그 집주인은 이 임대를 하는 집주인들은 용적률, 건폐율을 높이면 집값이, 땅값이 이제 자산 가치가 확 올라가겠죠. 그래서 모두 다 이익이 되는 이런 방법을 하는데 돈을 안 들이면서도 이 집주인들도 좋고 또 학생들은 반값에 들어가고 이런 모든 면에서 좋은 정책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1인용 아파트 및 오피스텔 공급 확대입니다.
공공주택의 10%를 1인 가구 맞춤형으로 특별 공급하고 청년들이 선호하지만 공급이 급감하고 있는 오피스텔은 세제상 중과 대상 주택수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피스텔 1인 아파트 이런 부분들은 중과 대상에서 제외하도록 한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출산한 부부와 부모 세대가 독립된 생활 공간을 유지하면서 함께 사는 세대 공존형 아파트를 공급하겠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시대를 맞아 공공택지의 25%를 돌봄시설이 갖추어진 공존형 아파트로 조성해서 출산한 부부와 부모 세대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주거 형태를 만들겠습니다. 저 김문수는 신규 부동산 공급의 필수 수요자인 청년들이 쾌적하고 저렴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질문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우리 박수영 의원님께서 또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백플은 제가 조금 이따 받고 오늘 지사님 지지 선언하러 온 분들에 대해서 우리 예.
오셨습니까? 예.
두 분 다 나오시죠.
이리 오세요. 앞으로 오시죠.
나오시죠.
우리 전지영.